이쪽으로 지금 올라와서 울릉국화 간판을 올라와서 뭐라고 써있어? 내수전, 해담산길, 해담길 3코스, 안용복 기념관. 석포 일출 전망대 가자! 가자! 공울이 아니지만은 흙이 크게 단단해. 그래갖고 대나무 숲을 다닐 수 있어. 여기는 계속 이렇게 비포장이네. 비포장이라도 갑니다. 우측에 대나무가 죽도 마냥 엄청 많이 심어져 있네. 자생이가. 이것도 못 올라가네. 이거 돌밭에 걸려갖고, 돌밭에 걸려갖고 못 올라가. 아, 송곳봉이 보이는구나 여기서. 야, 송곳봉이 멋지게 보이네. 근데 뿌옇다. 응, 뿌예 해놓겼나봐. 그 위로 뿌리가 다 드러났어. 올라가 봅시다. 또 언덕이, 아이고 힘들어. 아, 전망대가 두 개 있는데 제1 전망대가 아, 요건가 봐. 아, 와, 멋있다, 야. 야, 관음도가 멋지게 보이네. 아까 저기 석포 올라가는 길이고.
관음도와 연육교, 그리고 관음도 매표소, 그리고 저 뒤에 보이는 게 죽도, 그리고는 망망대해. 나의 흔적을 남기고 전동이 또 가자. 여긴 제1 전망대고 제2 전망대? 전동이 가자. 출발. 이거 무지 언덕이 센데 전동이를 타고 올라왔어. 야, 대박이야. 대박이군. 대박이야. 도로는 없으니까 전동이를 타는데 아무 지장이 없네.
두루봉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두루봉 백지를 확보하였습니다. 여기 화장실이 있어. 석포 일출 전망대. 소나무가 다 병들었어. 어떡하면 좋아. 저기 이정표가 뭐가 있다. 러일 전쟁 유적지 석포 일출 전망대. 러일 전쟁에 또 이런 일이, 아픈 일이 있군요. 이건 1905년 러일 전쟁으로 인하여 일본군이 망루를 설치해놨어. 무전 전신소, 우물터, 지하 토굴. 45년까지 망루를 운영해왔대. 돈스코이호 침몰 추정 위치, 도동등대 앞에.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캄탄. 어휴, 어휴, 발티캄 원정 함로 어마어마하네. 그리고 이게 일본 해군이 망루를 설치해놨다는 이거 망루의 흔적이라 이거지, 이게 이야기. 이게 망루의 흔적이야. 소나무가 어마어마하게 큰데 다 병 걸린 것 같아. 잎이 누래. 안타깝다. 여기는 일출 일몰이 다 되나봐. 해가 뜨기도 하고 지기도 하고. 자, 한번 더 올라가 보자. 전망대까지. 여기는 올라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올라갑니다. 이 정도야 가뿐하지. 오, 어딜까? 어디? 길은 이쪽으로 쭉 나와 있어. 한 바퀴 도는 거야? 아, 한 바퀴 도는 자리가 여기까지인가 보다. 와, 이야.
자, 저. 이쪽은 계단이라서 밀고 올라가자. 자, 밀고 올라가. 여기가 석포 일출 일몰 전망대라 이거지. 쉬고 있어. 석포 전망대. 이쪽으로는 죽도와 관음도가 보이고, 남들 때문에 잘 보이진 않지만, 그리고 뒤로 돌아서 여기 삼선암이 여기 안 보이네. 아, 삼선암이 딱 요 위치인데 삼선암이 안 보이고 딴섬이 보이고, 천부 해중전망대, 그 산속에 있는 무슨 ocean view? 본천부 ocean view가 보이네. 그 저 뒤에는 송곳봉, 대풍감이 여기까지 보여. 코끼리바위, 울라까지. 울라는 잘 안 보여. 그리고 코스모스, 대풍감, 노인봉이 안 보이는구나. 노인봉. 노인봉. 그리고 뿌에 뭐가 꼈나봐. 여기 코앞에 아래 딴섬. 여기서 커피 한 잔 먹고 라면 하나 먹으면 좋겠다. 응? 2층에도 있고 1층에도 있고 휴식 공간이, 의자고 쉼터고 많이 설치해놨네. 오늘 드론 날려도 이쁘지가 않겠는데, 드론을 갖고 왔는데 이쁘지가 않을 것 같아. 관음도, 죽도, 전망대가 이쁘게 안 나온다. 뭐가 꼈어.
석포 일출 일몰 전망대에서 수프를 붓고 물을 붓고 뜨거워 김이 모락모락 나. 물 많이 들어가네. 물을 붓고 볶은 김치. 점심을 이렇게 해결합니다. 소주가 없으면 조금 서운해요. 자, 석포 일출 전망대 일몰 전망대에서 소주 한잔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컵라면을 한번 먹습니다. 산에서 먹는 컵라면. 먼저 파김치하고 볶았어. 기름에. 기름에 볶으면 고무신도 맛있대. 의자도 맛있고. 기름에 볶으면. 산에서 먹는 컵라면은 진짜 맛있어. 대끼리 오징어 짬뽕. 오징어 짬뽕. 바람은 안 불어서 드론을 날리고 싶은데, 완전히 뿌예. 해무가 껴서 너무 뿌예갖고 찌그나 많아요. 기가 막히네. 야, 이거 내가 천부 전망대보다 한 두 배 이상 올라온 것 같은데? 천부 전망대보다. 커피! 감사합니다. 물을 먼저 넣고 커피를 넣으면은 찬물에 커피 넣는 일이 없어. 근데 간혹 사람들이 커피를 먼저 넣고 뜨거운 물을 넣는다고 착각을 해갖고 찬물을 넣어갖고 커피가 안 녹아요, 찬물에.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는 밥 먹으면 야, 갖다 먹었으면 숭늉 먹어 그랬던 시절이 있는데 이제 숭늉은 아니고 커피를 먹어야 돼. 섬 백향리 본 천부마을 뒤편에 있는 펜션. 그리고 여기 코끼리 바위나 해중전망대나 다 날씨의 영향으로 안 좋아. 그나마 가까운 딴섬을 한번 close 한번 해볼까? 딴섬. 관음도가 보이면 죽도. 그리고 아까 라면 먹으면서 보니까 여기가 단풍이 살짝 들었어. 단풍나무도 몇 개 있고, 근데 완전히 안 들었네 아직. 응? 진짜 석포에 안타까운 거는 이쪽을 전망대를 저쪽으로 가서 만들면은 저 산 쪽 끝에 그러면 삼선암들이 다 보일 텐데, 야, 이 삼선암이 다 안 보여. 바로 이쪽 방향에 있는데. 커피 한 잔으로 마무리하면서 석포 일출 일몰 전망대를 마무리해야 된다. 날씨가 뿌해갖고 안 좋아. 자, 전동이 석포 일출 전망대를 다 봤으니까 가자. 해가 지려면 아직 좀 되는데 숲속에 들어오니까 시커멓네. 아, 대나무 밭이 엄청 많어. 울릉도 대나무가 이렇게 많았나? 산에는 많은가 봐. 죽도처럼. 죽도의 죽자가 대나무 죽이잖아. 억새도 군데군데 있고, 여기가 태풍감 마냥 제2 전망대. 여기가 헐 낫다. 송곳봉, 깃대봉, 송곳봉 그거 못 봐도 여기서 풍경은 진짜 최고다. 하, 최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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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질 뻔했어. 골파진데 튀어갖고. 더 조심, 더 천천히, 더 천천히. 골 파져갖고. 송곳봉 보이면 좋은데 뿌해갖고 맑지가 않아갖고 안타까워. 죽도 갔을 때처럼 대나무길은 진짜 많이 가네. 비포장 끝나고 콘크리트 길을, 공그리 길을 갑니다. 공그리 길에도 대나무가 많이 있어. 이 길을 전동휠 타고 올라왔으니 진짜 내가 생각해도 대단한 것 같아. 걸어 올라와도 쉬운 길은 아닌데 전동휠로 이걸 올라왔어. 석포 일출 일몰 전망대 러일 전쟁 유적지 다 보고 왔습니다. 내수전 해담 산길 안용복 기념관. 이거 찍고 편집하느라고 차박하러 와야 되겠어. 자, 여기까지 왔고 이제 이쪽부터 신세계 안 가본데 석포 마을로.